나는 이거 이따 이런 거 혁신위원장 못해요. 난 나가버릴 거야. 그래버리면 국민의힘은 정말 와장창 와장창 우지끈. 사진 한번 보여주시죠. 인요한 교수의 사진 보여주시죠. 네, 인요한 교수의 사진 보여주세요. 네. 자, 인요한 교수 여러분들 보시면 어, 정말 외모만 외국인이지 어, 정말 머리에서 발끝까지 한국 사람이다. 한국에 대한 사랑이 지극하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인요한 교수 누구 눈치도 안 봅니다. 안 할 거면은 나 그냥 때려치워볼 거래요. 이러면서 때려치우는 사람이고 자기의 소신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번에 혁신위원장은 정말 잘 임명했다. 김기현 대표도 그렇고 깜짝 놀랄 거예요. 어, 저렇게 혁신위원장이 무섭게 하는구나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특히 중요한 것이 정권을 부여했느냐. 그러니까 민주당 혁신위원회가 쫄딱 망했던 이유는 다 계속 기억나실 거예요. 김은경 혁신위원장 이른바 노인 폄하 발언을 했다가 본전도 못 건지고 혁신위원장을 마무리했었더랬었죠. 그런데 인요한 위원장은 그런 인물이 아닙니다. 제가 아는 인요한 위원장은 정말 자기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면서도 주변의 이야기를 다 들어요. 실제로 어, 북한의 인도주의적인 지원까지도 했던데 앞장섰던 인물이 바로 인요한 박사입니다. 자, 대체적으로 긍정적입니다. 어떤 바람을 불러일으키느냐가 중요한데 어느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계파와 상관없이 또 진보와 보수에 상관없이 혁신을 이야기할 수 있는 인물이 인요한일 것이다 라는 생각에는 어, 이견이 없습니다. 다른 생각이 없습니다. 그만큼 잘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새로운 바람을 지금 아마 민주당은 깜짝 놀랐을 겁니다. 혁신위원장으로 뭐 하태경 또는 조정훈 또는 정운찬 전 총리 이야기 되다가 갑자기 전격 발표입니다. 인요한 연세대학교 교수입니다. 라고 이야기 되니까 지금 민주당이 상당히 좀 두려워할 수 있어요. 왜? 전라남도 순천의 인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호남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인요한 연세대 교수가 자 저렇게 하게 되는 경우 상당히 큰 반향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인 교수의 역할인데 실제로 지금 호남이죠. 더군다나 뭐 한국인으로 특별 귀화가 됐지만 또 외국인, 미국인 그 누구보다도 약발이 먹히는 그런 행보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인물입니다. 실제 이제 혁신위원을 누구로 임명하느냐부터 누구 눈치 안 볼 겁니다. 아니 내가 누구 눈치 보는 사람이야? 나는 어, 인요한이야 하면서 밀어붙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인물이 바로 인요한 교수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혁신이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그걸 당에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인요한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나는 이거 이따 이런 거 혁신위원장 못해요. 난 나가버릴 거야. 그래버리면 국민의힘은 정말 와장창 와장창 우지끈 소리가 납니다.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엠지세대도 그렇고 중도도 그렇고 무당층을 흡수하는 건 거의 실패할 거예요. 그런데 이 인요한이 있기 때문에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과거의 경험을 보면 젊은 세대들과도 상당히 소통을 많이 하는 인물, 그리고 소통에 관한 한 상당히 달인의 모습입니다. 외국인이고 우리말도 익숙치 않을 텐데 이 사람이 뭘 제대로 할까라고 생각한다면 큰 코 다칩니다. 고향이 전라남도 순천이기 때문에 이른바 전라도 사투리를 쓰는 한국인이라고 하는 표현이 붙을 정도로 정말 한국 사회를 잘 알고 있는 인요한 교수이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이 골이 깊어져 있는, 이 병이 깊어져 있는 국민의힘의 문제를 진단하고 진찰하고 그리고 처방을 할 수 있는 사람도 바로 인요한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당히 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만큼 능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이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제 사실상 어, 김기현 대표가 수도권에서 뭔가 영향력을 통해서 내년 총선을 진두지휘하면서 이른바 김기현 효과를 바라보기는 힘들어졌어요. 그렇다면 말 그대로 인요한 효과를 기대할 수밖에 없다. 인요한 연세대 교수가 특히 이제 대학에 있었기 때문에 그만큼 젊은 세대들과의 소통도 빈번하게 있어 왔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또 젊은 세대 중에서도 인요한 교수의 그 독특한 역사, 개인의 역사를 보고서는 아, 저 사람은 어떤 분일까? 어떤 분인데 한국에서 태어난 푸른 눈의 이방인이 저렇게 한국을 위해서 자기 몸을 바쳐서 일을 하고 있을까? 그런 부분에 대한 궁금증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젊은 세대들과의 소통도 적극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심지어는 당 내에서도 어, 상당히 그 부분에 대한 비판도 많았죠. 당에 대해서 쓴소리를 하는 건 좋은데 너무 심하면 그것은 어, 당을 위한 행위라기보다는 해당 행위다라는 이야기와 지적이 있을 정도로 몇몇 젊은 청년들은 위태위태 당으로부터 민심으로부터 좀 물러나게 되는, 어, 야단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런 경우, 그런 사, 사례의 경우에도 대화를 통해서 어떤 의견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흡수해낼 수 있는 인물이 바로 인요한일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만큼 잘해낼 것으로 어, 기대가 되고요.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만들어내는 내년 총선의 이 국민의힘의 경쟁력 강화, 이게 얼마나 잘 될지는 많은 힘을, 사실상 정권이죠. 공천 제도를 만드는 것 비롯해서 사심없이 할 수 있는 인요한 위원장이기 때문에 다 맡겨야 돼요. 다 맡겨야 됩니다.
자, 우리 아, 볼도님께서 인요한 좌파입니다. 뭐 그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디제이 때부터 활동을 해왔고 또, 어, 원래 이제 이 한국에서의 사실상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 전라남도 순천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판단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꼭 볼 필요가 있겠느냐. 인요한 교수가 생각한 그, 어, 개혁, 또 혁신 이런 것들이 지금 위기의 국민의힘에 또 위기의 윤석열 대통령에 전달이 된다면 그게 도움이 되는 거죠. 그 도움을 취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니까 좌파, 우파를 떠났어요.